타이핑이라고? 그러네. 다시 원래대로 됐어.
풀렸다. 불안한데?
뭐가 불안해.
너 완전 신고각 아니냐? <laughs>
신고강 날카롭게 잡네.
어, 날카로운데? 맞네.
중앙에 미아.
미아 왜 중앙에 있지?
아니야, 갔어.
맵 잘못 본 거 아니야?
파스키고
맞았다.
윤열차
여기.
불멸자다 소리 들렸는데?
나이스.
어딨어?
맞다.
죽었구나? 뭐야? 내가 잘못 들었나? 죽은 불멸자라고 하고 죽은 거야?
난 거리가 안 돼서 안 들렸어.
아니면은 죽 내가 환청을 들은 거야?
그거 에, 클립 아니 클립이었대. 티모시였는데 방금?
아, 그만해를 내가 불멸자라고 잘못 들었나 보네.
아 그런가 봐.
그 음이 약간 비슷해갖고.
나 응? 다르지 않나?
내가 같다면 같은 거야, 닥쳐.
<laughs> 아 너무 밀었다.
아이,
아.
지송.
음.
에이.
삼 타면 안 돼. 삼 타면 안 돼.
아, 들리나?
아, 삼 타면 안 되네.
네, 들려요.
오케이. 아, 너무 더워.
와씨, 개맞네. 스페가 꺼졌었구나.
도망가.
미아 군캔!
응, 두 개 반이야. 나이스.
아 죽었어.
뭔 일이야?
탱커님들 뭐 하시는 거죠?
몰라.
어그로 분산 좀.
티모시랑 나랑 겹쳤어, 방금.
그러니까. 아, 아 조졌다. 어 다행이네.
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그만해. 빠져야 될 때야.
아니야, 미아 잡아. 어?
이용.
아 포코한테 링크 써줘서 내 링크가 없었어.
잘했어.
아 개빡치네.
아, 티모시가 다 죽임.
내가 죽음.
오케이, 피 다시 채우고.
오셨어요?
네?
아, 아빠 오셔가지고.
저한테 존댓말은 그 고법제. 어, 둘.
아빠 들어왔을 때만.
나의, 나의 왼쪽이 뭔가 싸해.
에이.
아니야, 아니야. 다 여기 있어.
드랙 물렸다.
봐봐, 다 여기 있잖아.
드랙이 죽었어?
드라이브.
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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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자.
멸자, 멸자.
내가 잘못 들었나? 하여튼 멸자.
아니야, 흐아시였어, 이거.
여자 여기 있어.
그만해.
미아 개피.
티모시 공캔.
티모시 킹캔.
아,
히카 간다, 히카.
맞다.
아, 나 죽어. 아, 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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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슈아 안 생기네. 생기길 바래.
아.
공격.
아.
드래기가 물리고, 시, 뭐야, 잘리고 시작한 거 치고는 뭐, 이겼네.
요거, 요거, 요거. 히카, 히카.
예.
아이씨.
어차피 거미줄 없었어. 아쉽.
거기까지 어떻게 가?
어어, 나 죽는다. 아, 미친 가시 때문에 죽었다. 오, 스톰. 조심, 조심.
넌 나랑 면담 좀 하자, 이 새끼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집, 도마, 도망가, 도망가.
빠져, 빠져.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멸자, 멸자.
아, 뭐야, 이거.
아, 그, 그 타이밍에 또 립을 먹다니. 욕심이 너무 많은데?
나 집 갔는데.
어, 못 봤어.
근데 한 방 끝났어, 립.
히카가 날 못 봤어.
앞에 티모시. 리사 중앙.
응, 나, 나 그렇게 패면은 니네가 안 될 텐데.
아!
리사필, 리사필.
필이요.
이래는 아니, 아닌데?
컷.
굿, 굿, 굿.
아, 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이스.
때리다 봐라.
뭐 임마.
야, 잡아, 여기서.
어, 거의 다 잡았고.
<laughs>
나의 소중한 가소로군.
아! 뒤진다, 뒤진다. 살았다. 좋아.
쟤 왜 유성창 안으로 기어 들어가냐? 물론 그쪽이 니네 집 쪽이긴 했다만.
가자, 가자.
아, 진짜 다른 탱커 할 때보다 에바 할 때 왜 이렇게 없던 없던 용기가 샘솟냐?
원래 아이작이랑 에바 같은 거 하면
개돌하게 됨. 다른 거는 졸라 막 진입 각도 안 보이고 그런데 그냥 그냥 막 들어가네. 제가 사기라 그런가?
물었다.
아이, 물렸는데 놔버렸네.
됐는데?
아, 안 오면 나 진짜 죽는데.
안 오면 너무 멀었어, 우리가.
애들 여기 다, 다 자리 잡고 뭐야 조, 족치려고 하나 잡아서 족치려고 하고 있더라.
도망가, 도망가. 간 볼 때가 아니야.
응, 론 도망가.
어, 매미 소리 때문에 사플이 안 돼.
히카르도가 날 보았어.
오, 뒤에 나이스. 시발, 리 근캐인 줄 알았네. 정면에서 주먹질.
잡아, 잡아. 아니, 이게.
어?
이게 못 잡아? 드렉슬러 명중률 보소.
히카 조심.
잡았어. 잡아, 잡아. 좋아. 아, 진짜. 야, 내려와, 내려와.
바로
아이, 잘못했다.
이거 잡자. 잡았다.
엥.
가자.
이거?
어, 저거 죽었다. 어, 끌리면 난리나.
알어. 뭐 그래도 나는 끌려도 살 것 같지만.
그렇게 끌려서 방금 죽으신 분이 누구죠?
야, 거기는 네 명 다 있던 거고. 옆에 옆에.
멸자, 멸자.
크게 돌겠다.
두 명.
닦고, 아니 닦고래. 막아 이 자식아.
아, 히카 한 대인데.
나이스.
좋아. 어, 안돼 안돼.
알어. 겁 주는 거야.
아, 원딜 둘 남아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네.
아니, 원딜 셋이고 둘이고 저희 리스폰 너무 빨라.
탱, 탱 둘이었으면 들고 나오는 거지 뭐.
Hi. 지나갑니다.
뒤에 뒤에 뒤에. 아,
두 명, 두 명.
난리 났다.
아이고, 아이고. 릭 죽어버렸네.
어딨어, 얘네.
여기 있네.
호자 못하겠다.
타워만 까.
이사 노공.
안 튀냐 너? 아씨 호자. 호자 어그로!
빼, 빼, 트루퍼. 안 빼봤다.
<laughs> 지티까지 꼭꼭 빠지기. 에이.
뭐,
어.
뭔 버프를 들든 안 맞으면 안 죽는다는 게 학계의 정석.
저기가 솔탱이라서 솔직히 쉽게 이긴 거지.
와, 진짜 레오노르 없다고 이렇게.
레오 너무 적백기. 누구 오시지 않음? 앤님?
아, 앤니 맞다.
아, 로그인 하심?
아까 온 거 본 거.
여름이라서 머리 잘랐다.
아, 나도 미용실 가고 싶은데 미용실 휴가 갔어.
미용실도 쉬게 해줘. 아, 더워.
지금이 딱 팔월 일일, 삼일 요때가 휴가 많이 가지 않나?
음.
응. 한 팔월 일 일 뭐 이때.
나도 지금 휴가 간 거로 속이고 있지.
나 드디어 롤으로 딜 일 등하고 눈물, 눈물 그 자체.
저번에도 일 등하고 이겼잖아.
아, 어제 진짜 지옥이었어. 그러니까 내가 딜을 일 등하면 져. 내가 꼴등하면 이겨. 그러니까 나는 팀에 조, 그 뭐냐.
역병.
아무 그게 없어. 영향력이 없어. 내가 새 옷 보여줌. 오삼 에바 옷.
뭐하지?
메이플라워 결국 샀나 보네.
음.
카인, 카인 토마스?
에로이,
타워 깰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준비된 한 발 써봐야지.
엘리사.
그래서 엘리에스.
엘리가 타워 좋나?
그나마 나은 편 아니?
엘리도 공성, 공성추 들면 좋다던데.
음, 셋 중에 제일 좋을 듯.
나 이거 너무 억울해서 방어력이랑 회피 포기하고 이기적인 마음 꼈다.
아니, 타워를 끼기 위해 그리고 그게 뭐야?
이기적인 마음이 뭐야?
공속
공속력.
공속 올려주는 거.
빨라지는
아.
방어 회피.
아니 씨발 나도 리첼이고 쟤도 리첼인데 둘 다 엑셀인데 왜 내가 지냐고.
아 근데 옷 전부 다 공속 세팅 맞춘 애들.